조우성변호사의 개념탑재, 이번 시간에는 이 춘추 전국시대 말엽의 진나라 이사가 진시황에게 건의했던 간축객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간이라고 하면 이 간하다, 축객, 축은 쫓아낸다는 거죠. 객, 손님을 쫓아낸다. 손님을 쫓아내는 것에 대해서 그러면 안 됩니다라고 간하는 서면을 간축객서라고 합니다. 요즘 트럼프 정부에서 이 소위 행정명령이라는 게 발동이 돼서 7개 국가, 뭐 이란, 이라크, 시리아, 리비아, 예멘, 수단, 소말리아, 이 7개 국가 국민에 대해서는 비자 발급을 또 입국을 최소 90일 동안 중단하고 또 해당 국가의 난민 수용을 120일간 중단. 그래서 이 뭔가 외부 세력에 대해서 그것도 자기들이 임의로 선정한 7개 나라 국민들을 아예 입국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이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죠. 이와 비슷한 일이 예전 진시황이 아직 황제가 되기 전, 그러니까 진나라가 통일되기 전에 그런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즉 전국시대 진나라를 포함한 7개 나라가 서로 각축을 벌일 때 이 이사라는 사람이 초나라 사람이었는데 진나라로 가서 승승장구, 초고속 승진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진나라는 한, 위, 초, 연, 조, 제나라 다른 인접 나라에서 온 많은 사람들이 관직뿐 아니라 여러 방면에서 섞여 살아가는, 다시 말하면 지금의 미국에서나 볼 수 있는 소위 melting pot이라고 불리는 다문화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었죠. 그런데 어떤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한나라 출신인 사람 이름은 정국이라는 사람이 이 논밭에 물을 대는 운하를 제대로 만들어야 됩니다 라고 진언을 해서 진나라에게 이게 조언을 해가지고 결국은 진나라가 많은 인력과 자원을 소비시키게 만들었는데, 그게 결국은 진나라를 위함이 아니었고 진나라의 동쪽 정벌을 포기하게 하려는 음모였다라는 게 발각됩니다. 그러자 진나라의 왕족과 대신들은 저것 봐라, 이 외국 놈들이 결국 우리나라를 지금 물먹이려고 하는 거다. 그래서 지금 진나라 땅에 있는 모든 외국 출신 인재들을 다 쫓아내야 된다 라고 들고 일어났어요. 그리고 당시 진나라 왕, 아직 진시황이 되기 전인 진나라 왕 정, 동일 인물입니다. 이 진나라 왕 정은 그래, 이것들이 말이야 근본 없는 것들이 와서 우리나라를 지금 혼란스럽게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진나라에 살고 있는 외국 출신 관료나 모든 외국인들 대상으로 그 유명한 축객령, 축출한다 할 때 너 다 나가, 축객령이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자, 이사라고 하는 이 사람이 역시 초나라 출신이었기 때문에 축출 대상 리스트에 올랐어요. 그러자 이사는 이거 안 됩니다. 진나라 왕정에게 상소를 올려서 자신의 뜻을 전하는데 이것이 바로 중국 고전의 명문으로 남아있는 간축객서, 축객령에 대해서 간하는 서면인 겁니다. 내용을 한번 제가 좀 간추려서 말씀을 드릴게요. 뭐 이런 내용입니다. 신이 듣건대 땅이 넓으면 곡식이 많아지고 나라가 크면 백성이 많으며 병력이 많으면 병사가 용감해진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문장이 나와요. 태산 불사 토양 고능성기대 하해 불택세류 고능취기시. 무슨 얘기냐? 태산은 본디 한 줌의 흙도 사양하지 않았으므로, 즉 다 받아들였으므로 그렇게 높을 수 있으며, 하해 큰 바다는 작은 물줄기라도 가리지 않았으므로 그 깊음에 이른 것입니다. 즉 태산이나 하해는 작은 흙과 작은 물줄기를 다 받아들였기 때문에 태산과 하해가 될 수 있었다. 마찬가지입니다. 왕께서는 백성들을 물리치지 않음으로써 그 덕망을 이룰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진나라에서 나지 않는 물건 중에 보배로운 것이 많고 진나라에서 태어나지 않은 인재 중에 진나라에 충성하려는 자들이 많습니다. 지금 우리 진나라에 있는 소중한 자원들을 다 내쫓는다는 것은 적국을 이롭게 하고 백성을 적국에 가게 하면 이 나라는 텅텅 비고 나라 밖 제후들에게는 원한을 사게 되어 뒤늦게 나라를 구하려 해도 때는 늦습니다. 이 간축객서를 읽은 진나라 왕정은 마음이 크게 동해서 곧바로 축객령을 철회했습니다. 그리고 신분이나 출신 여하를 막론하고 철저한 능력 위주로 인재를 등용해서 천하통일을 이루게 되죠. 요즘 그 뉴스를 보면 지금 현재 실리콘밸리에 있는 많은 CEO들이 이 사람들도 다 이민자 출신이었다, 이런 자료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과연 이 트럼프가 이 행정명령을 계속 고수할지, 그래서 이 정말 뭐 아메리카 순혈주의를 가려는 건지. 근데 사실 또 여론조사에 보면 상당한 미국의 또 국민들은 트럼프의 이 행정명령을 지지한다는 거지 않습니까? 한번 계속 우리가 잘 지켜봐야 될 관전 포인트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태산 불사 토양 고능성 기대. 태산이 그토록 높은 이유는 한 줌의 흙도 마다하지 않았기 때문이며, 하해 불택세류 고능취기심. 큰 강과 바다가 그토록 깊은 이유는 한 가닥의 가는 물줄기도 가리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 이사의 간축객서의 이 현대판 간축객서를 과연 미국의 어떤 지식인이 트럼프에게 어떻게 제시할 수 있고, 또 트럼프가 과연 이 진왕정처럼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을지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이상 기업분쟁연구소 조우성 변호사였습니다.